안녕하세요. 내성적인 건물주입니다. 저는 화장실이 밖에 있는 반지하에 살았었어요. 가족 다섯 명이서 열 평도 안 되는 곳에 살았고 화장실이 밖에 있어 여러 불편함이 있었죠. 사실 초등학생이었던 저는 그 당시 그냥 그랬던 것 같습니다. 단지 친구들이 화장실 좀 쓰자라고 말하는 게 두려웠을 뿐이에요. 쪽팔렸거든요. 그러다 어느 날 바닥에서 꾸정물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왜 그러는지 영문도 몰랐는데 지금까지 여러 빌라를 운영하다 보니 왜 꾸정물이 역류했는지 이제 이해가 가더라고요. 물이 바닥에 찰랑찰랑 거릴 정도로 차올랐지만 우리 가족은 신발을 신고 생활을 했었습니다. 부모님은 라꾸라꾸 침대에서 생활하시고 삼남매는 어머님이 구해오신 이 층 침대에서 생활을 했었죠. 아직도 그때의 역한 냄새와 물소리가 기억이 납니다. 온 가구가 다 썩고 옷에는 쾌쾌한 냄새가 가득했었죠. 그런 경험 때문인지 제가 임대하고 있는 반지하는 꽤 시설이 좋은 편입니다. 경매로 빌라를 낙찰받고 천만 원을 투자해 리모델링을 했었죠. 이후에도 어떤 불편함이 있다는 연락을 받으면 임대인이 안 해도 될 것까지 다 해줬습니다. 하나하나 다 해주면 안 된다라는 말도 들었었지만 이거 벌어서 얼마나 행복하겠나 싶어 그냥 다 해줬어요. 심지어 일 년치 싱크대, 화장실 등 필터기를 택배로 보내준 적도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말한 과거들은 두 번 다시 말하기 싫었던 이야기입니다. 과거에 책을 통해 일부를 공개한 적은 있지만 부모님이 꽤나 마음이 아파했었기에 다시는 꺼내기 싫었어요. 그런데 오늘 갑자기 이런 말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일 오늘이죠. 오후 일곱 시 십육 분 프립에서 하나의 카톡이 왔습니다. 프립은 제가 이 년 전쯤에 경매 강의를 했던 곳이에요. 수해 지역 복구 봉사활동이라는 메시지였죠. 최근 많은 비로 인해 있어서는 안 될 피해가 있었습니다. 평소 뉴스와 인스타를 보지 않아 지인들을 통해 어느 정도 듣긴 했지만 이 정도까지 피해가 큰지 몰랐습니다. 하룻밤 동안 내린 비에 의해 열한 명이라는 생명을 앗아갔고 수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집은 어떤 곳인가요? 집이라는 것은 제게 있어 그 어떠한 곳보다 소중합니다. 제가 쉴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저를 지켜주는 가장 안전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집이 없어진다라는 것은 아, 상상도 하기 힘듭니다. 프립에서 온 메시지를 통해 희망 브릿지라는 전국체의 구호협회를 알게 되었고 이재민을 위해 생수와 마스크, 대피소 칸막이를 비롯해 구호 물품을 지원하고 있다는 걸 봤습니다. 어렸을 때 꾸정물이 역류하던 집에 사는 것이 지옥 같았는데 빗물과 오물이 온 집안을 꽉 채워 가구들이 떠다니고 집을 버리고 도망가야 했던 분들은 얼마나 서럽고 앞이 깜깜했을까요? 하룻밤 만에 가장 안전했던 집이 가장 위험한 곳으로 변한 겁니다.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제가 가진 일부를 후원했습니다. 혹시나마 후원을 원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나는 기부했다, 이런 사람이다, 이런 걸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또한 얼마를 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생각해요. 스타벅스에서 쓰는 커피 한 잔과 조각 케이크 하나, 이 정도라도 충분합니다. 그저 저는 내가 저 지옥 같은 상황에 있었다면 이런 것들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되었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요. 평생을 기부하며 살 사람도 아닙니다. 잘못된 일을 저지를 때도 많죠. 그저 제 어린 시절이 생각나 그분들의 감정을 아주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기에 후원을 한 겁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